안녕하세요 여러분, 띵킹프로그 띵프입니다. 오늘은 심화된 주제에서 좀 벗어나서요, 인기 게임인 어몽어스의 임포스터를 가려내는 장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Main composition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N, composition 이름을 메인이라고 하시고 preset은 에이치디티브이 천팔십 이십구 점 구칠, duration 삼십 초 정도로 잡을게요. 오케이 누르고 배경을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Y 눌러서 검정 색깔 solid 하나 만들고요. 이름을 배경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사진을 다운받아 가지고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어몽어스 게임의 캐릭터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조절 조금 할게요. 그 다음에 자, 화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바깥으로 나가야 되죠? 해서 화면 왼쪽에다가 두고 포지션에다가 영 초에 키프레임 찍어 놓고 오 초쯤에 오른쪽 바깥으로 나가게 만들겠습니다. 로테이션도 마찬가지로 영 초에 키프레임 찍어주고 오 초에 마이너스 두 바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시켜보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 바깥으로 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제 글자를 쓰겠습니다. 자, 캐릭터 패널에서 원하시는 폰트와 색상, 크기로 글자를 쓸게요. 띵킹 프로그는 임포스터가 아니었습니다. 게임 보니까 여기 느는 띄어쓰기 돼 있더라고요. 요렇게 둘게요. 컨트롤 Alt Home, 컨트롤 홈 눌러서 화면 가운데에다가 두시고 이 글자가 하나하나씩 나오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한글로 타자기 혹은 영어로는 Typewriter라고 검색을 하시면 preset이 이렇게 떠요. 자, 이걸 그대로 이 글자에 적용해 주시면, 자, 키보드에서 U 버튼 누르면은 키프레임 찍혀 있는 거 보이죠? 방금 전에 요 인디케이터가 가리키고 있는 이 타이밍에서부터 키프레임이 생겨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재생해 보면 이렇게 한 글자씩 글자가 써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타이밍을 좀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쯤에서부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자, 좀 더 빠르게 나오게 해볼까요? 여기 마지막에 있던 키프레임을 좀 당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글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래쪽에다가 남은 임포스터는 한 명입니다. 써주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Alt Home, 컨트롤 홈 해서 가운데에 둔 다음에 아래쪽으로 위치를 살짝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에서의 모션은 크기가 작아졌다가 커지는 모션이었는데요. 자, 한 이쯤 되는 타이밍에서 오 초쯤 되는 타이밍에서 스케일을 영 퍼센트에서 자, 오 초 십오 프레임 정도에 백 퍼센트로 올려주는 거예요. 실행을 해보면 글자가 작아져 있다가 단순하게 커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키프레임 두 개 선택해서 에프 구 번 누르시고요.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서 자, 빈 곳에서 오른쪽 클릭, Edit Value Graph로 볼게요. Value Graph로 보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수치값이 어떻게 바뀌냐 이런 그래프인데, 클릭을 하시고 여기 있는 핸들을 마치 짱구 귀를 잡아당기듯이 이렇게 쭉 올리시면요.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수치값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치값이 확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적정 수준으로 낮아지는 이런 그래프가 되어 있는 거죠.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띠용 하는 느낌으로 마치 스프링 튕기는 느낌으로 모션이 진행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요런 스킬 기억해 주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을 다시 해보시면 글자까지는 완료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배경 위를 둥둥 떠다니는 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서 제가 소개해 드릴 효과는 두 가지예요. 먼저 씨씨 Starburst라는 효과가 있는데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Y 눌러서 이름을 Starburst라고 지어주시고 컬러를 흰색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배경 위에다가 Starburst solid를 올려주시고요. Effects preset 패널에 씨씨 Starburst 검색해서 적용해 주시면 재생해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별이 우리한테 다가오는 느낌으로 효과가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 위에서 얼만큼 간격이 벌려져 있는지, 속도는 어느 정도인지 뭐 요런 것들을 어, 우리가 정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 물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지만 실제 게임 영상에서는 이렇게 별이 우리한테 다가오는 느낌이 아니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starburst 효과의 단점은 이 별이 지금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지만 왼쪽에서 옆으로 가도록 방향 변화를 줄 수가 없어요. 해서 씨씨 starburst라는 효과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rburst Solid는 저는 눈을 껐고요. Solid를 새로 만들게요. 컨트롤 Y 눌러서 solid 이름을 Particle World라고 지어주시고요. Particle World Solid를 마찬가지로 배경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효과창에 CC Particle World 효과를 적용하세요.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폭죽이 터지는 듯한 씨지가 보이는데 왼쪽에 particle 항목에서 particle 타입을 Faded Sphere로 해주시고요. 색깔을 하얀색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Birth size, death size를 모두 다 영 점 일로 통일해 주시고 이쪽에 Physics 항목에서 애니메이션이 Explosive로 되어 있는데 재생을 해보면 폭발하는 듯한 모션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해서 애니메이션을 Direction Axis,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해주겠다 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Velocity, 속력이에요. 영 점 영일 주시면 되겠고, 땅으로 계속 떨어지니까 Gravity, 중력 값이거든요. 중력을 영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라인이 계속 눈에 밟히니까 가이드라인을 일단은 없앨게요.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것들을 전부 해제해 주시고요. 점들의 간격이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Produce 항목에서 여기 Radius 엑스 와이 제트, Particle World의 총 반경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 말은 즉 이 점들의 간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거를 쭉쭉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별 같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깜빡깜빡 깜빡깜빡 거려요. 생성되고 없어지는 게 자꾸 눈에 밟힌다는 거죠. 해서 어, 사라지는 모습을 최대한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Longevity, 지속시간이거든요. 한 삼십 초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수가 많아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birth rate, 생성 비율을 영 점 오 개로 줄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어, 사라지는 모습이 이제 눈에 안 밟히면서 깔끔한 상태가 되었고요. 근데 영 초에서는 Particle World가 보이지 않아요. 해서 자, 이 레이어의 타이밍 자체를 앞으로 쭉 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이어의 타이밍 자체를 앞으로 쭉 당겨서 처음부터 많은 양의 별이 보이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 끝쪽에 부족한 부분은 이렇게 레이어를 늘려서 채워주시면 되겠고요. 별의 크기를 좀 더 조작할까요? 네, birth size, death size 조작해서 별의 크기를 좀 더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어몽어스의 한 장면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뭔가 밀도 있는 수업보다는 재미 위주의 예제를 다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따라 만드셔서 여러분들 영상에 어딘가에 중간중간 재미있게 삽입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